이제 미디어 로드라는 업체인데, 저희가 주로 하는 것은 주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의 기술과 그다음에 친환경 농업을 결합시켜서 융합시켜서 새로운 어떤 그 교육, 시민 교육, 어린이, 청소년 교육, 그 다음에 이제 농업에 대한 새로운 어떤 그 이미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업체입니다. 요번에 저희들이 한 것은 이제 그 요 텃밭에 그 스마트 텃밭 그 전시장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전시장을 만들어서, 그래서 저희가 주로 하는 것은 여기 이제 보시면은 나무하고 귤나무하고 나무 꽃들을 이렇게 이제 심어놓고, 여기 이제 자동 물 주는 장치들이 있어요. 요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일정한 그 저희들이 그 예를 들어서 뭐 습도나 온도나 이런 것에 맞춰서 그 적절한 어떤 그 기준이 오면 자동적으로 물이 이렇게 나오도록 그렇게 이제 하고 있고, 그다음에 환풍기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온도가 지나치게 높다, 35도, 40도, 35도 정도에 맞춰 놓으면은 그 이상의 온도가 올라가면 환풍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미세먼지, 이제 지금 미세먼지 측정, 요새 이제 국민들이 미세먼지나 그 공기오염 이런 것들이 관심이 많아가지고 미세먼지를 측정해서 지역 주민들에게 이게 지금 필요한 사람들은 자기 그 스마트폰 앱을 가지고 앱을 통해서 미세먼지라든지 온도나 습도 이런 것들을 또 자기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 그 집분들이 이런 것을 설치를 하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이제 직장에 가서 사무실에서 이 자기 스마트 그 텃밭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텃밭 상황을 보고서 자기가 스마트폰으로 물을 주기, 그다음에 온도 조절하기 이런 것들을 그 자동 사무실 안에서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요즘 도시농업 그래가지고 이제 그 텃밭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텃밭 관리하기가 무척 힘들지 않습니까?
그러면은 이런 걸 가정집에서도 단독주택에서 요만한 부스를 설치해서 운영할 수 있어요?
예. 그렇죠. 예, 그렇게 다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가정집 베란다에 있죠. 베란다에 수경재배 형태로, 그러니까 가정집에서 이런 걸 다 설치하기는 어려우니까 저희가 이제 수경재배를 할 수 있는 그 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수경재배 베란다에다가 그런 수경재배 틀을 만들면 거기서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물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. 그래서 특히 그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집안에서만 계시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수경재배하면서 몸이 불편하면은 물 주고 움직이기가 어려우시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그 스마트 용법을 사용해서 자동적으로 물도 주고 뭐 온도 조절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제 시스템을 저희들이 좀 갖추고 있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